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요 CrossFire Micro TX 방열판 튜닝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난이도는 하? 하 정도? 쉽더라고요. 그냥 뒤에 테이프 떼고 크기에 맞는데 붙이면 끝. 비행할 때 그렇게 많이는 아닌데 조종기를 켜놓으면 여기 지금 TX 요 JR 모듈에서도 좀 열이 나더라고요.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한번 튜닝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.5mm 육각 렌치로 살살 돌려주고, 이거 플라스틱이라서 그대로 뚜껑을 열어주면 이렇게 판들이 나오는데요. 큰 게 여기, 작은 게 여기에 붙게 되겠습니다. 써멀 그리스를 바르고 싶었는데 찾기도 귀찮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TBS 모듈 전용 방열판이거든요. 근데 크기가 안 맞네. 그래도 가운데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기능을 하는 건지 어떤 건지, 괜히 열만 더 나는 건 아닌 건지.
자, 이렇게 붙이면 끝. 그렇게 뭐 열이 많이 나거나 하진 않아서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플라스틱이라서 너무 세게 나사를 조이시면 안 되고요. 그냥 안 벌어질 만큼 그만큼만 조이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세게 조이시면 여기 나사산이 뭉개져 버려서 헛돌 수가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크로스파이어 TX 마이크로 TX 버전 2 방열판 튜닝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 하.